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특별수송대책입니다. 코로나19의 해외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해외 입국자의 서울시 대중교통 이용이 차단됐습니다. 서울시는 해외 입국자를 방역이 완비된 공항 버스만 이용하게 하는 특별수송대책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해외 입국자는 공항을 벗어나 공항 버스를 타는 순간부터 일반 시민과 격리됩니다. 현재 서울시 전역은 8개 권역으로 구분돼 8개 임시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노선별 최소 1일 3회, 총 24회 운행되는데요. 입국자는 하차 이후에도 개인 승용차 등을 이용해 자가까지 격리 상태를 유지해야 하고, 연고자가 없는 해외 입국자는 각 구청에서 제공하는 지정 차량을 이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필터 교체형 마스크 지원입니다. 공적 마스크 사각지대인에게 앞으로 필터 교체형 마스크 10만 장이 지원됩니다. 지원 대상은 건강보험에 가입하지 못한 외국인입니다. 서울 소재 40개 대학과 서울 서남권 글로벌센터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센터 6곳에서 마스크가 지급될 예정인데요. 유학생은 소속 대학에서, 외국인 노동자 등은 센터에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횟수는 현재까지 1회로 계획돼 있습니다. 서울시는 현재 온라인 신청 시스템을 구축 중이고 오는 4월 6일부터 지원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출생축하용품입니다. 서울시가 출생축하용품 신청 기간을 출생 후에서 출생 예정일 50일 전으로 확대했습니다. 신청 방법도 개선했습니다. 기존엔 동주민센터를 방문해야만 지원 신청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온라인으로도 출생신고를 할 때 신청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신청 자격은 서울시 자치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 거주하는 아이와 동일 세대에 거주 중인 보호자로 출생일 3개월 이내에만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과 용품 배송 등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출생축하용품 지원사업 고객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